11월 3일 역사 속 오늘 광주 학생 항일운동. 1929년 10월 30일 나주역에 도착한 광주발 통학열차에서 내린 일본인 중학생들은 광주여자고등보통학교 학생인 이광춘 박기옥의 댕기머리를 잡아당기며 희롱하였다. 이 광경을 목격한 한국 학생 박준채는 분노하여 항의했으나 말을 듣지 않자 난투극이 벌어졌다. 이를 본 일본 경찰들이 일본인 학생 편을 들고 광주고보 학생들은 차별에 대해 집단항의하였다. 당시 일제는 조선인들을 우민화하기 위해 고등교육 제한, 직업교육과 일본어 일본사 교육 등을 실시하였고, 학생들의 자유로운 토론과 비판, 자치활동 금지, 조선인 학생에 대한 무시, 교육자답지 못한 행동으로 조선 학생들을 억압하였다. 그렇게 쌓여오던 분노가 겹쳐서 폭발하게 된다. 그렇게 광주 지역 학생 대시위 운동을 거쳐 한편으로는 호남 지역 일대로 확산되고, 다른 한편으로 서울을 거쳐서 전국 각지로 확산된 항일 운동으로 1929년 11월 말에서 1930년 3월이나 5월까지 전국적으로 확산된다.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은 일제강점기 동안 학생들이 주도한 가장 큰 항일 운동 중 하나로 평가받는다. 이 운동은 많은 학생들이 체포되고 학교에서 퇴학당하는 등의 희생을 치렀지만 일제에 대한 항거와 독립의지를 전 국민에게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또한 이 운동은 이후의 독립운동과 학생운동에 큰 영향을 미치며